안녕! <laughs> 자, 오늘은 하트 꽃다발 만들어 볼 건데요. 이번 주가 로즈데이예요. 로즈데이여서 하트 장미 꽃다발 예약이 많아요. 그래서 하트를 만들 건데 저희 매장 하트 꽃다발이 약간 시그니처처럼 거의 한 8년 전부터 저희가 팔았죠. 판매를 했는데요. 아직까지도 사랑받는 꽃다발 중에 거의 베스트 3에 들 정도로 오랫동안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. 시장 가면은 하트틀이 판매가 되고 있는데 저희는 직접 만들고 있고요. 왜 그러냐면은 시장에 판매되고 있는 하트틀이 안 예뻐요. 그쵸?
네.
네, 안 예쁩니다. 좀 납작하고 색깔도 너무 까맣고 두껍고 모양도 이렇게 귀여운 동그라미 하트가 아니에요.
두껍고. 맞아.
길쭉해요. 그래서 저희는 직접 만드는데요. 그렇게 만들기 시작한 게 벌써 8년이 됐습니다. 그래서 오늘 하트 다발 만드는 거를 같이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. 요거는 오늘 주문이 정말 들어왔어요. 그래서 이따가 40분 뒤에 고객님이 찾으러 올 거예요. 그래서 빨리 할게요.
빨리 해주세요. <laughs>
<laughs> 자, 하트틀을 만드는 재료는요, 곱슬 버들입니다. 요거는 시장만 판매를 하고 있고요. 이걸로 하게 된 이유는 얘가 잘 휘어요. 이렇게. 잘 휘기 때문에 네, 잘 부러지기도 합니다.
네.
네.
힘 조절이 중요해요.
네, 저도 <laughs> 힘들어 중요합니다.
<laughs>
그래서 이렇게 재료는 오늘 곱슬 버들이랑요, 실버 핑크 로즈를 이용할 건데요. 굉장히 예뻐요. 색깔이 진한 핑크 색깔이고요. 너무 예쁘죠?
네.
그리고 얘는 펴도 예뻐요. 손님들이 대체로 얘를 작약인가요? 뭐 라넌큘러스인가요? 라고 많이 물어볼 정도로 얼굴이 동글동글해서 굉장히 예쁩니다. 오늘 메인 장미는 이걸로 준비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정말 예쁘다.
누가요?
꽃이야.
먼저 이 곱슬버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하트틀을 만들 건데요. 해볼게요. 자, 잘 휘기 때문에 살짝 끝에 잡고 동그랗게 만들어줄 거예요. 그래서 지금 만드는 사이즈는 미디움 사이즈 하트예요. 저희는 이제 small, medium, large가 있는데요. 스몰 사이즈는 정말 성인 손만 해요. 작아요. 미디움 사이즈는 두 개 들었을 때 성인 얼굴이 가려질 정도, 라지는 조금 더 큰 사이즈입니다. 그래서 한번 해볼게요. 제가 지금 목소리가 완전히 갔어요. 저 세상으로 갔는데요.
어딜 갔어요? <laughs>
네, 저 세상으로 갔어요. <laughs> 이유가 이번에 어버이날 시즌 동안 전화 통화를 하도 많이 해가지고 안 돌아오네요.
오늘이 11일이죠?
네, 맞아요. 지금 변성이 3일 됐어요.
어버이날 끝난 지 3일 됐어요.
저희 거의 죽을 뻔했죠.
<laughs>
죽다 살았습니다. 그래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
맞아요.
맞아요, 맞아요. 안 팔릴까봐 엄청 걱정했는데 다 팔렸습니다.
제가 팔릴 거라고 했잖아요.
맞아요. 제가 진짜 처음에 어버이날 때 준비하면서 한 일주일 동안 악몽을 꿨어요. 저게 다 안 팔려서 남아 도는. 여러분 11년 차도 이런 걱정을 한다.
<laughs>
<laughs> 근데 막 1년 차 친구들이 이거 진짜 안 팔리면 어떡하죠? 당연한 거예요. 그런 걱정은. 네, 저도 하고 있습니다.
이렇게 하트틀을 만들 건데요. 지저분한 줄기는 좀 깔끔하게 묶어줄 거예요. 밴딩. 이렇게 해서 묶어서 꽉 조여줍니다. 슉 이렇게. 이렇게 손으로 마사지를 하면서 동그랗게 만들어주는 거예요. 이것도 또 풀어지는 거 아니야? 아니, 이번 주에 받은 곱슬 진짜 말라가지고 너무 정말 승질나요.
부러지면 또 하시면 되죠.
네, 그렇죠. 손님이 오시면 또 하시면 되죠.
네. 죄송해요. 기다려주세요.
부러졌어요.
자꾸 부러뜨리셔서 사장님이. <laughs>
<laughs> 손님 어이없어 하시겠는데요?
아, 예, 하세요. 뭐 이러시는 거 아니에요? <laughs>
<laughs> 이렇게 좀 더 덧대서 두께감을 좀 채워줄 거예요. 대체로 미디움 사이즈 손님들이 많이 물어보실 때 사이즈가 얼마네요 하시는데, 저는 이렇게 손 뻗었을 때 제 손이 하나 꽉 차는 한쪽이, 그러면 두 쪽이면 돼요? 두 손만 하겠죠? 두 손이면은 얼굴이 가려지겠죠? 성인 여자 얼굴만 합니다 라고 말씀드리는데, 여러분 저는 얼굴이 좀 커요. 그러니까 <laughs>
<laughs> 아무도 말 안 했는데.
혼자 찔렸어요.
<laughs>
제 얼굴 사이즈 맞추지 마세요. 또 한쪽도 만들어 볼게요.
한쪽 성공하셨네요.
아, 했어요, 했어요. 할 수 있어요.
그럼요.
사실 이 하트틀을 거의 유민 씨가 만들어주세요.
<laughs>
<laughs> 저는 안에 꽃만 해서 좀 오랜만에 만드니까 티가 나네요.
한 1년 만이신가요?
오랜만. 아니야!
<laughs>
1년만은 아니야. 유민 씨가 다 해주시니까 이런 거는.
제 철사 돌리느라 이 엄지를 희생했어요.
맞아요. 엄지가 지금 날아갔죠?
<laughs>
네일 아트를 빨리 받아야 되는데.
<laughs>
사이즈는 두 개 동일하게 만들어줄 거예요. 이렇게 동그랗게. 근데 많이 물어보세요. 이거 시장에 파는데 왜 직접 만드냐라고 많이 하시는데 그냥 제 고집이에요. 안 예뻐서요.
만드는 게 훨씬 예뻐요.
네. 네, 가격 돈 드는 건 비슷한 것 같은데요. 사는 거나 만드는 거나 솔직히 말하면은. 근데 제 맘에 그냥 안 드는 거예요, 여러분.
말하면은. <laughs>
그쵸? 유미 씨 맘에도 안 들잖아요.
맞아요. 제가 봐도 만드는 게 훨씬 예뻐요.
안 예쁘잖아. 그쵸?
그 사이즈도 저희가 다 시장 거는 원 사이즈 아니에요?
맞아요. 원 사이즈예요. 두 개인가? 하여튼 그런데 근데 어쨌든 안 예뻐.
아,
일단 제일 큰 이유는 안 예뻐예요. 안 예뻐.
맞아. <laughs> 응, 안 예뻐.
안 예쁜 거? 응, 싫어. <laughs>
<laughs> 예쁜 게 최고야.
예쁜 게 최고. 어차피 드리는 거 조금 내가 시간 투자해도 예쁜 거 드리고 싶은 마음에 제가 약간 욕심을 부립니다. 네. 그래서 저희 어버이날 때도 여러분 하트 다발 그 바쁜데도 다 직접 유미 씨가 만든 거예요. 그거 하나하나 다. 진짜. <laughs> 우는 거예요? <laughs> 우는 거예요?
4월부터 저거랑 전쟁을 하고 있어요.
네. 4월부터 유미 씨가 다 직접 만드셔가지고 직접 만든 거예요. 그거 진짜 네, 예뻐해주세요.
하트 다발 예뻐해주세요.
유미 씨 편입니다.
정성이 가득이에요.
네, 맞아요. 진짜로. 손으로 살짝살짝 유연하게 만져가주면서 동그랗게.
한 번 더 깨끗하게. 요즘에 하트 다발이 진짜 인스타에 보면 많죠. 되게 프렌치한 하트도 있고 여러 가지 느낌이 있는데 힐링 플라워의 하트는 좀 깔끔?
동글.
동그랗고 깔끔하다가 좀 저희 거의 스타일인 것 같아요. 저는 뭔가 하트는 딱 하트답게 딱 뿅! 약간 요 느낌을 좋아해서 꽃집마다 다 자기 스타일이 다르죠.
그렇죠.
그것도 있어요. 꽃집마다 사장님의 스타일이 다르다 보니까 손님들도 사장님하고 비슷해요.
그쵸, 그쵸.
저희 고객님들은 대체로 파워 E들이 많습니다.
<laughs>
파워 E들도 많고 되게 활발하신 분들이 많아요. 이렇게 두 개. 사이즈 똑같이 만들었죠. 그래서 이렇게.
너무 똑같다.
영혼 담은 거죠?
우와!
<laughs> 영혼 담은 거 맞...
데칼코마니예요.
아이씨. <laughs> 그래서 여기만 조금 연결만 제가 한번 해줘야겠다. 이게 좀 튼튼하게. 이렇게 하면 안 되겠다. 저는 유미 씨 없으면은 심심해서 일 못했을 거예요. 저희 시즌 동안 새벽까지 일해도 웃다가 끝났어요. <laughs> 진짜 웃다가 웃다가 배가 아파가지고.
<laughs> 맞아.
그렇죠. 그래서 엄청 부러워하시는 분들 많아요. 저랑 유미 씨랑 너무 잘 맞는 사람끼리 일한다. 맞는 것 같아요. 만약에 엄청 정적인 사람이었으면은 힘들었을 거예요.
전 입안에 가시가 생겼을 거예요.
<laughs> 맞아. 입에 뭐 나왔을 거야.
<laughs>
자, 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. 이렇게 두 개. 이 두 개를 이렇게 연결을 하는 거예요. 뿅!
와, 예쁘다.
이렇게 뿅 하트. 그래서 하트를 만들어서 이렇게 두 개를 연결해 줍니다. 이렇게 연결. 연결해서 감고.
저 철사와의 전쟁.
네, 철사도 엄청 많이 들어가죠? 진짜 손이 엄청 많이 가는 일이에요, 이거. 그래서 가끔 어떤 분들이 이거 막 10분 남겨놓고 하트 꽃다발 돼요? 이렇게 물어보면은 못 해드리는데 이유가 있어요. 이거 만들어야 돼요.
이게 안 되는 이유예요.
이렇게 합니다. 이렇게 짠! 얼굴 가려지죠?
짠! 남아요, 남아요. 하트가 남아요.
남아요? 남아요. 뭐가 예쁜지 대보면서 맨 위에를 채워줄게요. 이렇게 하나 채웠죠? 그 다음 층을 또 채워볼게요.
네.
이렇게 채워줍니다. 이거를 하실 때 층, 층, 층 쌓듯이 채워주시면은 꽉 차요, 하트가. 그래서 이렇게 다음 예쁜 거 이렇게 채워주는 게 예쁘겠죠?
하트가 되게 단순해 보이는데 어려워요.
맞아요. 손도 많이 가고 솔직히 말하면은 꽤 사실 가끔 너무 비싸다라고 하시는 분들 계신데 여러분 이게 안에를 꽉 채우려면은 장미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. 제가 이걸 보여드리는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.
저.
잘라내야 되는 꽃도 있고 모양 때문에.
버려지는 것도 있고 모양 때문에.
여기 손에 힘이 되게 많이 들어가서 저 손에 힘이 없으면 하트가 계속 모양을 잡아놔도 돌아가서 그게 어려워요.
맞아. 맞아, 맞아. 돌고 돌아. 맞아, 맞아.
제가 돌거나 꽃이 돌거나.
여기에 힘이 엄청, 여기 저 여기 근육이 있어요.
<laughs>
진짜로.
저희 팔에 근육 없는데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없어요.
없어요. 손 힘이 세야 돼요. 이거 잡고 있어야 되니까 흔들리지 않게.
맞아, 맞아요.
되면서 거의 끝나가요.
참 쉬워 보이죠? 쉽지 않아요.
맞아요. 하지만 전 좀 쉬운 척 해볼게요. 전 프로니까요. 이 상태에서 이렇게
예쁘다.
꽉 채웠죠. 지금 실버 로즈 장미가요. 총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, 여덟 줄기 들어갔고요. 가격은 얼마게요? 미디움 사이즈 80,000원입니다.
네.
80,000원에 판매를 하고 있어요. 가끔 보니까 가격 알려달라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. 사실 거죠? 총 5장은 자릅니다. 대체로 저 포장에 5장 들어가는 것 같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네, 맞아요. 큰 사이즈는 좀 더 들어가겠죠?
그렇죠?
맞죠?
맞죠?
해볼게요.
오늘 이어폰 끼고 들으시는 분들 좀 귀가 <laughs> 죄송해요.
귀 아프시려나? 볼륨을 낮춰. 우리 이름을 바꿀까? 볼륨을 낮춰요.
<laughs> 볼륨을 높여요, 아니고.
<laughs> 볼륨 올려요 말고 볼륨을 낮춰요. 시끄러우니까 여기.
<laughs>
이렇게. 너무 귀엽지 않아요?
네, 이미 예뻐요.
미디움 사이즈 별로 작지 않잖아요, 그쵸?
크죠, 크죠.
커, 풍성해. 그다음에 마지막 장까지 이렇게.
이렇게 하면 돼도 예쁘다.
너무 예뻐. 이렇게만 해도 너무 예쁘죠? 깔끔. 그 잡채. 짠! 이렇게.
예쁘다.
마지막으로 흰 색깔. 얘는 프렌즈 흰 색깔 포장지예요. 약간 비닐인데 좀 두꺼운 포장지입니다.
네.
이거.
네.
이걸 이용해서 하나는 좀 크게 자르고 한쪽은 조금 작게 잘라서 작은 쪽은 옆면에 덧댈 거라서 너무 길면 안 예뻐서 조금 자를 거예요. 이렇게 커팅. 그래서 두 개 다르죠, 길이가.
커팅. 네.
그다음에 한쪽을 놓고 이렇게 놓고 포장을 이렇게.
정말 쉽게 하시네요.
한 번 더 탄탄하게 탁탁. 아유, 쉽게 해야죠. 그쵸? 경력이 몇 년인데. 그리고 여기에 맞게 약간 핫핑크 색깔 리본을 달 거예요. 이걸 할까요? 이걸 할까요?
오늘은 1번이 더 예쁜 것 같아요.
오케이, 그럼 1번으로 빡 당겨주시고 내려놓고 리본.
가끔 손님들이 제가 사진 찍을 때 보시면은 그 리본이 이렇게 양쪽으로 안 해놓죠. 그 이유가 있어요. 저는 사실 이 양쪽 리본이 있는 게 굉장히 싫어요. 그래가지고 유미 씨한테도 항상 내가 난 이게 너무 싫어. 그래서 항상 이 오른쪽 봉을 약간 이렇게 내리는 편이에요. 아래쪽으로 살짝 이렇게 자연스럽게 내리는 편이에요.
음.
그래서 양쪽 리본 있는 게 저는 왜 이렇게 안 이뻐 보이는지 촌스러워요. 나비 넥타이가 너무 싫어서 약간 이렇게 처지게끔 일부러 그렇게 하는 건데 어떤 분이 저한테 리본을 못 묶으시나 봐요 이러시는 거예요.
<laughs>
그래서 아닙니다.
어허.
<laughs> 그럴 리가요.
그럴 리가요.
꽃집에서 처음에 들어오면은 리본부터 배워요, 진짜.
진짜 저희가 숟가락질만큼 많이 하는 게 리본 묶는 건데.
택을 같이 달아볼게요.
네.
이렇게 하면은 완성입니다.
와,
이렇게 너무 예쁘죠?
예쁘다.
짠!
와. <laughs> 네, 예뻐요.
예쁜가요? <laughs> 밥맛 떨어지시는 거. 우리 힐링이의 시그니처 같은 꽃다발, 하트 다발을 만들어 보았습니다.
음.
예쁘게 봐주세요.
와, 예쁘게 봐주세요.
안녕! <laughs>
안녕.